발톱 뭔가 뻐근한 느낌 나요?
시원한데요?
시원해요? <laughs> 올라와 그 느낌이 시... 아, 다행이다. 어저께 네일샵은 아파서 가신 거예요? 갔더니 거기서 여기를 추천해 주신 거예요?
네.
음, 원래는 모르셨는데 네일샵에서 이렇게 추천해서 오시기도 하더라고요. 관리하고 끝나고 나면 아픈 건 없어질 거예요. 근데 이제 관리 후에 회원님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하게, 여기 완전 안으로 쏙 클립처럼 아예 꺾여있네. 이거 언제 제일 아팠어요?
기억도 안 나는데.
소독하고 바로 시작할게요.
하도 오래 아프다 보니까 이제 그러려니.
이거 아픈데 왜 참았어요? 참은 거예요? 안 돼. 일단 안에 상태 먼저 볼 건데 요렇게 할 때 불편하면 얘기해 주세요. 완전 쏙 들어가 있네. 여기도 볼게요. 여기 괜찮으세요?
아픈데요.
아프세요? 이쪽이 더? 네, 알겠어요. 지금 발톱이 딱딱해서 더 아픈 거거든요. 이렇게 통증을 조금 더 잡아주는, 발톱을 유연하게 해줘서 딱딱한 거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. 네일샵에서 어딜 갈았을까요? 여기 옆에 간 걸까요? 아니면 앞에 간 걸까요?
안 보였는데.
아, 안 보셨어요?
어제 많이 찔러대기도 하셨어요.
누가요? 네일샵에서? 이쪽은 괜찮으세요? 이렇게 올릴 때?
네.
여기도 괜찮으신 거 맞죠?
네.
네.
뭘 자꾸 꺼내셔서.
뭘 자꾸 꺼내서 두려운가요? <laughs> 이거 발톱 살짝 들어 올려 볼게요.
네.
이럴 때, 할 때 괜찮으세요?
네.
지금도 괜찮으신 거 맞아요?
네.
이렇게 들어 올려 보려고 꺼낸 거예요. 톡 붙어있네, 살에. 좀 이렇게 올리고 있을게요. 보세요. 무서워서 안 보시는 거 아니죠? 조금 더 올려볼게요. 어떠세요? 이렇게 올릴 때 느낌 괜찮으세요?
네.
네. 이렇게 올리는 느낌이에요. 이거를 이제 발톱 안에 걸 거예요. 걸어서 끌어올려줘서 찔려서 아픈 그 원인을 차단하는 거거든요.
제가 이렇게 걸 때 아프면 안 되겠죠?
음,
그래서 회원님이 불편하면 얘기 주셔야 돼요.
음,
여기다 걸 건데 이렇게 넣었거든요. 괜찮으세요? 반대편은 조금은 저쪽보다는 수월할 것 같아요. 아까 할 때 괜찮았고. 당겨볼 거예요. 괜찮으세요?
네.
발톱 뭔가 뻐근한 느낌 나요?
시원한데요?
시원해요? <laughs> 올라온 그 느낌이 시-, 아, 다행이다. 좀 더 당겨볼게요, 그럼. 시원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죠. <laughs> 발톱이 안에 쏙 박혀있던 게 올라와서 시원하신 것 같아요.
아, 양말 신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왜요? 왜요?
걸리면 어떡해요, 양말 실에.
아, 하하. 그래서 그거를 안 걸리게 요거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건 모르셨죠?
네.
설마 이렇게 끝내겠어요?
동네였다면 그럴지도.
에이, 그렇게는 안 하죠. 생활하는데 불편하면 안 되죠. 요거를 발톱 위에 덮어서 이렇게 하면 양말 신을 때 안 걸리겠죠? 걸을 때도 아팠던 거죠?
그건 아닌데. 잘 때 이불에 걸리는 게 제일 아파.
음, 그때 빼곤 괜찮았던 거예요?
네.
이제 그럼 잘 때 편하게 이불 발로 차도 돼요. <laughs> 좋습니다. 발톱 길이랑 정리할 거예요. 회원님 발 닦을 때 손으로 닦지 마시고 칫솔로 발톱 안에도 같이 닦아주시겠어요?
칫솔이요?
네, 그냥 양치하듯이. 그러면은 안에 이렇게 때 낀 거 같은 것들이 그 미세모에 다 잡혀서 나오거든요. 그런 때들이 안에 계속 있으면 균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발톱 안도 양치할 때처럼 청결하게 관리해주는 게 좋아요. 이런 거 있죠. 괜찮으세요? 됐어요? 다 뺐어요. 다 안에 껴있는 이물질이랑 때들을 정리해주고 좀 괜찮으신 거 맞죠?
네.
음.
그런 거 이렇게 껴있으면은 냄새도 나고 그러니까 이제 칫솔로 여기 안에 닦아주면 이거 빠지거든요.
여기도 있네.
그래서 칫솔로 양치할 때 치카치카 하듯이 여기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밑에도.
음,
다음에 검사할 거예요. 어저께 네일샵에서 뭘 해준 거였어요? 여기 아프다고 해서 그 옆에 뭐 잘라줬어요?
잘라주고 갈고 하던데요.
음, 그러니까 좀 괜찮아지긴 했었어요?
음.
음, 다행이네. 그 내성 관리가 안 돼서 이제 여기 가보라고 하신 거구나.
거기에서 봐서도 되게 심한 것 같았대요.
심한 것 같았다고요?
응,
반대편도 아플 것 같으면 참으면 안 돼요. 아셨죠? 지금도 여기 건들면 아파요?
응,
오늘 내일만 발 좀 편하게 해주세요. 지금도 시원해요?
응.
아픈 거 그런 건 없고요. 끝났고요. 수고하셨어요.